자, 오늘은 재미없는사람 특징과 재밌게 말하는 방법에 대해 말해봅시다. 친구 사이뿐만 아니라 이성 사이에도 적용이 돼요. 나랑 대화할 때 상대방이 자주 지루해하거나 말을 끊었던 적이 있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첫 번째, 첫 만남부터 흥이 떨어져요. 텐션이 낮다고들 하죠. 내가 하이 텐션이면 상대방도 덩달아서 텐션이 올라가게 돼 있어요. 진심으로 평소에도 저는 누구를 만나든 첫인사에 에너지를 겁나 쏟아요. 그리고 만나기 직전에 내 목소리 톤까지 결정해놔요. 첫 마디에 그날 분위기가 결정이 돼요. 텐션이 낮은 사람들은 어떤 주제로 대화하든 재미가 없어요. 첫 인사부터 흥겹게 해보는 건 어떨까요? 만나자마자 막 춤을 춰도 돼요. 미친 사람처럼 항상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. 내가 유머 감각이 떨어지면 내 분위기를 바꿔보는 게 급선무예요. 지금 떠오르는 다크템플러들 있죠? 그 사람들 평소 말투 잘 생각해보세요. 어, 왔어? 어, 윤식아 밥 먹었어? 세상에 세상에 십선비가 따로 없습니다. 명심하세요. 대화 주제보다 더 중요한 건 당신의 분위기입니다. 두 번째, 말이 겁나게 느려요. 말 자체를 좀 빠르게 해보려고 노력해보세요. 웃긴 얘기도 말이 느리면 듣기가 싫어요. 제 친구 특징인데 힘드시겠지만 잠시만 들어주세요. 야, 또 늦었냐? 어, 어 내가 아 저기 어, 택시를 탔는데 아까 어 저기 차가 좀 많이 막히더라고. 이렇게 늘어지게 말하면 말 끝나기도 전에 듣기 싫어하는 친구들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누가 끼어들 틈이 없이 말해야 돼요. 이런 분들은 평소에 생각하는 습관이 안 들어서 그래요. 저는 어떤 사건이 생기면 이걸 누군가가 물어볼 게 뻔하기 때문에 미리 생각을 해요. 이건 시간을 내서 하는 게 아니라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머릿속으로 자동 정렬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누가 물어보면 말이 바로바로 튀어나가는데 여러분들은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말을 하려니까 말이 버벅대는 거예요. 세 번째, 말을 하기도 전에 지가 먼저 웃어요. 야, 진짜 개웃겨, 대박이야, 이러고 시작하면 재밌는 얘기도 별 감흥 없어집니다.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? 누가 나한테 대가 없이 십만 원을 준대요. 너무 고맙죠? 어라, 근데 받고 보니 만 원짜리네? 이게 꽁돈이긴 한데 뭔가 찝찝하죠? 재미도 마찬가지예요. 상대방이 엄청 재밌으니까 기대하라고 했는데 막상 들어보니까 기대 이하예요. 그냥 했으면 재미있었을 말이 노잼이 되어버렸습니다. 비슷한 예시가 하나 있어요. 친구를 소개해줄 때 한 방 먹이고 싶으면 친구가 개그맨처럼 웃기다고 한마디 하면 됩니다. 이랬을 때 저 친구가 소개팅에 성공할 확률은 제로에 가깝죠. 마지막 네 번째, 웃기려고 막 노력하는 게 보여요. 진짜 친한 친구면 입 다물라고 장난이라도 칠 텐데 어색한 사이에는 억지로라도 웃게 돼요. 여러분, 억지로 웃어보셨죠? 저 사람이 하는 말은 이제 다 재미가 없어요. 듣기도 전에 거부 반응이 일어나요. 자기가 생각하기에 본인이 진짜로 유머 감각이 없으면 차라리 진지충 모드로 가시는 게 인간관계에 더 도움이 될 겁니다. 오늘의 결론, 재밌는 이야기 검색할 시간에 자기 텐션을 좀 높이고 말을 좀 빠르게 하자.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저는 연애와 인간관계에 대해서 말하는 유튜버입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배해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